예수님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붙잡히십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마지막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한 제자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다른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죄인된 사람들에게서 온갖 조롱을 받고 또 매 맞으시는 고난을 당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은 가야바의 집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사형 선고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형 언도를 위해서 빌라도에게 끌려가십니다. 빌라도 앞에서 선동된 유대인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향해 고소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신문 당하신 후에 다시 예루살렘에 온 헤로데에게 끌려가셔서 신문과 조롱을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무리들이 다 일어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갑니다. 빌라도는 주후 26년에 로마 황제에 의해서 임명되었습니다. 당시 총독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이두메를 통치했습니다. 1절에 이 무리들은 사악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산헤드린 대표 장로들과 공회원들의 저들에게 선동된 유대인 백성들의 무리입니다. 마태복음 27장과 마가복음 15장에는 저들이 예수님을 결박해서 끌고 갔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성전 제단에 준비되어진 것입니다. 저들이 예수님을 신문하고 사형을 언도한 죄목은 신성 모독죄입니다. 그러나 저들이 빌라도에게 고소해서 말하기를 이 사람이 유대 나라의 백성을 미혹하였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을 금하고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였다 고소합니다. 누가 기자는 예수님이 고소된 이유를 이렇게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이유 세 가지로 들고 있습니다. 이런 허위된 죄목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한 구실을 만들기 위함입니다. 고소된 이유로 저들이 종교적인 이유를 들지 않은 것은 유대인인 산헤드린 종교 법정은 사형에 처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의 법으로 처형되지 않으면 예수님을 사형에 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신성 모독죄는 로마 법으로 사형죄가 되지 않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로마에 대항하는 대적자로서 유대인의 왕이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그동안 이스라엘 전역에서 어떤 활동을 했고 그의 영적인 사역에 대해서 소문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빌라도는 예수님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묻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물음에 자신이 유대인의 왕이다, 옳다 대답합니다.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옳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실제 구약의 예언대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에게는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지만은 이 왕의 직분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왕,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의 참 직분을 그림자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제 빌라도는 예수님의 대답을 들었지만 오히려 무리에게 선언합니다. 저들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내가 보니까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 선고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무죄를 선언한 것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심판 선고가 로마 총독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일요일에 예루살렘 성전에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심으로 흠없는 어린 양으로 백성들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방인 로마의 총독 빌라도를 들어서 흠없는 어린 양의 제물이 되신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 선포에 무리가 더욱 굳세게 말합니다. 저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백성을 소동케 한다 고소합니다. 이제 빌라도는 예수님이 갈릴리 사람이라는 빌미를 들어서 마침 예루살렘에 와 있는 헤롯에게 예수님의 이 소송 사건을 떠넘기게 됩니다. 빌라도는 정치적으로 어떤 예수님의 제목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빌라도가 소동하는 저들 백성에게 이릅니다. 너희가 헤롯에게 예수님의 선고를 물어라. 그리고 예수님을 헤롯에게로 보냅니다. 이제 고소하는 자들이 헤롯에게 예수님을 끌고 갑니다. 헤롯 앞에 선 예수님은 세 번째로 신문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헤롯은 아주 기뻐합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일컬어서 세례요한이 죽었다가 살아났다, 또 큰 선지자라 했습니다. 또 헤롯은 예수님의 이적의 소문을 많이 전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은 예수님을 만나기를 오랫동안 호기심으로 기다려온 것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이적 행하는 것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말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떤 대답도 어떤 반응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헤롯이 예수님께 기대한 것은 신비로운 마술을 행하는 이적이었습니다. 헤롯은 당시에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크게 오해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이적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를 계시하기 위해서 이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병을 낫게 하신 것도, 오병이어의 이적도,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가신 것도 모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계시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믿는 자가 이런 이적들을 쫓아가서 믿는다면 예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 나라를 잘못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은 이 땅의 평화와 안녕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부요함을 누리고 명예를 누리고 안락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가 이런 세상의 일을 위해서 기도한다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아주 크게 오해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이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헤롯이 예수님에게 구한 것은 오늘날 인본주의 신앙과 다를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의 교회는 예배와 말씀 안에 성령님을 몰아내었습니다. 그 자리에 인본주의의 생각과 사상들을 들여온 것입니다. 이런 인본주의가 오늘 세상 교회들을 병들게 하고 타락하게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 교회와 성도들을 모른다고 하십니다. 저들의 기도에 아무런 응답을 주실 수 없습니다. 이런 구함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들의 마지막은 불못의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더욱 힘써 예수님을 고소합니다. 그러나 헤롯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심판도 무죄의 심판으로 끝이 났습니다. 헤롯은 그 군병들과 함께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빛난 옷을 입혀서 하나님의 아들을 조롱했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지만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말씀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런 조롱으로 대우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무 말도 없이 손발이 묶인 어린 양의 모습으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대적했지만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의 짐을 담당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도 측량할 수도 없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몰아서 죽임으로 하나님을 이기고 이 세상이 완전히 자신의 것이 될 것이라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을 죽이시는 방법을 허용하셨습니다. 마귀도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천사도 몰랐습니다. 어떤 사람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흠없는 어린 양으로 이 세상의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이제 헤로드 앞에서도 예수님은 제사의 제물로서 합당하다 무죄함을 선고받은 것입니다. 아멘.